대범 한번 하고 좀 이따 또 어, 신석까지.
대범람 끝나면 아마 신석 아마 바로 할 것 같아. 아, 기대된다. 형님들 얼마나 잘 싸워주실지.
야, 이건 솔직히 재범이 형만 잘하면 우리가 이겨.
진짜로?
네.
열심히 할게.
그 우리 강아지고 맵을 일단 빨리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아니 맵 다 있어. 여기 보면은 내 거 화공 봐봐. 요 네 개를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이게 효과가 증가해, 버프가. 이게 그 보스인데 이건 막타거든? 막타 치는 쪽이 이제 버프 존나 큰 거 먹고, 그리고 부활 키스크를 제가 뭐 여기, 여기나 여기 이런 데 설치해 놓을 거예요. 그럼 부활이 거기서만 돼. 뭐 예를 들어 보스로 날라하면 보스로 바로 비행해서 날라야 되고, 점령전 날라하면 점령하고 날라야 돼.
야, 이 등인데?
저게 신석에 그냥 서 있으면은 점령 게이지가 점점 점 사다가 점령하면 점령이 그냥 끝나거든? 알트네가 맘먹고 그냥 시작하자마자 그냥 가운데로 날라갖고 저거 해버리면은, 그러니까 가운데도 알트 맹살 한 명 날라가 봐야 되고, 우리는 웬만하면은 보스를 먼저 먹는 쪽으로 가야 돼.
어, 아니야.
보스 안 먹으면 우리 희망이 없어.
우리 지금 참가 중이고 형들 이제 시작된 거야. 이동.
이동.
이런 거
오케이.
자, 여, 여기서부터 야 왼쪽으로 들어봐.
불렀어.
왼쪽으로 형들. 아 애들 들어가는 거 자르자 자르자 자르자. 뒷라인 잘라봐. 뒷라인 잘라봐.
오케이.
야, 자르고 가, 자르, 자르고 여기 앞라인에.
죽이면서 들어가. 죽이면서 들어가.
예.
미니맵 보고 형들.
그렇지, 입구에 들어왔어.
지맥의 나무 이거 먹자 우리.
보스 얘기해줘야 돼.
애들 위로 올라간다.
이거 막타야.
이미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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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이거 누가 합숙하고 있다고 안 되네. 우리 우리 올라가자. 한 명 빼고 올라가자.
아, 다음 타, 다음 타 가자.
아, 안에 있으면 여기까지 튕기네.
위쪽으로 와봐.
재범 한시 탑으로 갈게요. 재범 한시.
위쪽으로.
재범 한시 탑으로 가.
나 랑철 따라가는 중.
따라가는 중.
어, 동그라 부숴. 비콘 부숴, 쟤네 거.
야 점령지 지금 먹고 있다 애들. 와야 돼.
여기를 천천히 클리어하면 될 것 같은데? 졸라 많은데?
황준.
야 애들 정리해야 돼. 형들 위로 올라와. 신석지로.
올라왔어.
점령 중 애들. 점령 중.
아님 치는 중 들어가는 애.
하나 잘라내야 돼.
존.
천천히 해갖고, 찌질하고, 천천히 해요.
야 이거 존나 멀리 부활된다 형 이거.
아, 비콘 설치 먼저 해줄게.
은비.
형 가서 비콘부터 설치해야 돼. 동일이 형 딴 거보다 무조건.
어, 비콘 설치가 왜 다 안 되냐, 이거.
그 다음에 진함 튜브.
들어가는 것부터 쳐 일단은.
들어가야 돼. 아, 알살자, 왔다, 알살자.
지맥집 먹어도 지맥집 여섯 시 거.
뺐다 나. 알살 짰어 알살 짜.
알살, 알살자야.
잘, 잘, 잘.
알살 짰다. 빠지면서. 아 존나 많아.
어.
야, 비콘 설치가 왜 다 안 되는데.
일단 우리 내가 내가 설치해놨어. 설치해놨어 일단 비콘.
아,
이제 우리 죽어 죽으면 비콘으로 부활한다.
오케이.
점령지로 지금 와야 된다 형들.
여기.
여기 정리하면서 다녀야 돼.
여섯 시 쪽 먼저 먹자, 여섯 시.
어 여섯 시로 와.
예.
여섯 시 집중해봐.
여섯 시 먹을게. 내가 먹는 중, 여섯 시 지켜줘.
여섯 시 먹어줘. 지켜 지켜봐. 버프 먹으면서 가보자.
가줄게.
됐어. 여기서 올라가자. 자 같이 왼쪽으로 올라와. 왼쪽으로 올라와. 여기 계단 타고 올라가서 밀어야 된다.
야 씨발 나한테 한 삼십 명 넘게 붙어있는데?
알살짝
그러니까 저기를 밀어내야 돼 지금.
따라야 된다. 우리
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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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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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자 앞으로.
오케이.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이거 들어가야 돼. 알살자 오기 때문에 들어가야 돼. 이거 터져서.
나 알 살짝
알살짝 찍지 말고 찍어봐, 그냥.
들어가서 들어가서 해야 돼. 들어가서, 들어가서.
알 살짝 찍어봐. 어떻게든 넘겨야 돼.
너무 아파.
우, 우리가 부활 지점이 가까워. 쟤네는 지금 비콘 설치 안 했을 거야. 빨리 와.
비콘 부숴서 쟤네 거.
나이스.
나 지금 알살자 안 되거든. 만피거든. 마발이 자르자.
마발이 저 컸네 일단. 어쩔 수 없어 이거.
뒤에 또 먹힌다. 다리 쪽에를 와있어. 라인에.
너무 진짜 너무 많아.
와, 너무 많은데?
아, 입구에서 잘린다.
잠깐만 더 봐. 동훈이 좀 들어와 있다.
모여서 다시 가야 돼.
이거 동원이 동원이.
같이 치자.
알살자 왔다 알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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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빼봐. <laughs> 씨발 알살자 없이 가방이다.
야 이거 안되겠다.
알살자 하나에 뭐 씨발 진짜 다 쓸어 넘어지네.
버프부터 챙기자 지금.
나 일단 세 시 거 먹어볼게.
나 내가
최대한 먹어보자.
동훈이 형 빼고 갈게.
내가 한시 버프 있을게. 한시 버프. 한시 버프. 한 명만 도와주면 될 듯.
근데 알살자가 너무 세.
세 시도 먹었어.
나도 먹었어.
오케이, 딴 데 가자 그러면 다시 계단.
나도 우리 세 개 먹었어 지금.
여섯 시에 이 사람 단시로 가주세요.
동현이 뒤에 싸움 중 깽보랑.
뒤에 랄리는 카임.
숨었어.
여기 세 시 쪽 밀고 한 시 쪽 밀고 가운데 가고 있거든.
야 아홉 시 알살자 했거든.
어,
이게 알살자 아홉 시고 시간만 끌어줘.
형 가운데 좀 와줘야 돼 진짜. 나 혼자 못 민다 이거.
왔어 왔어 가고 있어 왔어.
왔어. 가운데 우리 가운데 싸움 중.
가운데 아니 신석 애들 밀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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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봐. 여기 지금
어, 밀어볼게
왔어 왔어
빨리 밀어야 돼.
밀어볼게.
왔어 막고 있잖아.
내가 버프 먹어줄게 이 관계로.
있어, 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나 죽었어.
신석이 있는 애들 걷어내야 된다.
십 초 뒤에 보스 등장이야. 버프 먼저 많이 좀 정리 좀 해놓을게.
보스 잡을 생각해.
일단 유적수 쏘다 떴어.
오케이, 유적도 잡았다.
유적수 나왔어.
때려볼게 보스.
나도.
알살자 세 시.
아 피 단다.
한 피 난다.
야.
우리 모으면 되겠다.
야 이거 수호자 잡을만 하거든. 잡을만 하거든 수호자. 수호자로 다 내려와봐.
할만하다.
막타 노리 노리 생각해. 막타 노리 생각 형들. 봐야 된다.
보스 맞다. 보스 봤어. 보스 봐 보스.
막타! 아씨 괜찮아. 아키텍트 오야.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바로 알살자 아래에 있잖아. 위쪽 정리해. 신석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애들 존나 뛴다. 알살자 끄댕이 잡아. 나 보이면 알살자 끄댕이 잡아.
송구라 그냥 계속 저거 저거만 먹어.
어.
알살자 올라간다.
가운데 정리할게 여봐.
동일이 형 어디야? 알살자 같이 보자 한번.
알살자 왔어 지금.
알살자 봤어?
존나 세 씨발.
침묵.
버프 좀
버프 안 내 뺏어줄게, 내 뺏어줄게, 내 뺏어줄게, 내 뺏어줄게 이거.
없어요.
왔다 갔다 내가 볼게 이거.
아씨.
야 지난 방향구 세 시. 아야 스치면 죽어.
그럼 저기 저기 좀 찾아볼게.
폰 한 시에 있나봐 킹보라 한 시.
오케이.
지금 우리 지맹이 나무 하나 먹었거든. 여기로 전원 빨리 full regroup 해봐. 전원 전원 regroup 하자. 지금 우리 너무 따로 다녀서 전원 regroup 한번 하고 가자. 한 번에 올라가자.
어, 리그로
동원 유튜브 잘라봐. 동원 유튜브 잘라봐 지금.
중.
동원 잘라봐. 동원 자르고 올라가자 지금. 박지영이랑 동원 자르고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대로 올라가. 이대로 올라가.
나타났어. 그대
동원이 턴. 턴.
동원 다이. 박지영까지. 알 살짝 볼 준비해.
처음부터 딸피. 알 살짝? 아,
어 이제 올 거야. 아 대기 대기.
있다, 있다. 우리 안에 있다. 우리 안에 있다.
랑지영 뒤로. 뒤에 알 살짝 뒤에 살짝.
알살자 왔어 알살자 왔어.
알 살짝 봐. 알 살짝 봐.
우와.
한번 넘겨봐. 알 살짝. 알 살짝 넘겨봐.
저, 저, 나 죽는다.
다 같이 점사해봐.
점사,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계속 보는 중이야. 조금만 더 쳐봐봐.
치는 중.
풀딜로 하나 긴 한데.
안 보입니다.
아, 뭘 빗나갔네.
할게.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뒷라인 널려야 돼 그냥.
아, 안 녹아, 이거.
어, 안, 안 녹는다.
암살자는 솔직한 말로 그 동일 캐릭이라 우레 캐릭 말고는 칼이 안 박혀요.
우리 둘도 칼이 안 박혀. 근데 바뀌긴 하는데 딜이 안 박혀.
그러면 어, 나도 올미스 나.
아니, 알살자 캐릭이 뭐가 잘못됐는데?
이쪽, 이쪽, 이쪽.
올라와, 아홉 시 형들. 알살자 왔어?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 깨고 바로 올라와야 돼. 이거 깨고 clan beacon 바로 깨고 이 분 가보자.
어, 우리 지금 계단에, 계- 계단에서 올라와서 지금 싸움 중 골목에서.
형들 따라와. 올라와.
이거 와줘야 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갑니다.
형들 돌면서 올라와. 애들만 걷어내보자.
야, 지금 애들 다 따라왔다 이거.
음. 아니 살자도?
어. 우리 아홉 다리 들어가는 중.
아니, 도건 도건 유튜브가.
어, 알살자 있고.
야, 야, 안쪽에 안쪽에 정리해. 안쪽 들어와서 정리해줘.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 빨리 정리하고 있다.
왔어요.
안쪽 정리하기만 하거든. 애들 걷어내는 중이야. 와줘 형들 우리. 아, 알 살짝 왔다. 씨발.
알살자 아홉 시. 씨발 컷. 아, 얘들 뭐야?
알살 알 살짝 컷 확인.
어우.
아,
아, 까비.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뭐였어?
고맙습니다.
됐어요.
어, 추가 보상 동일이 추가 보상 얻었네. 형이 삼 등에서 추가 보상 얻었네. 야, 팡냥꾼이 일 등이다 근데 점수가. 이게 상세 전 이런 게 있네. 자, 형들 고생했어요.
어, 올해도 고생했어.
네, 다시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빡세다 빡세 근데.
안 빡세, 빡세다.